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윤석열에게 군 통수권을 돌려줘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렇게 물어봤어요.
네.
예. 이, 그, 이게 탄핵이라고 하는 약간은 추상적인 질문이 아니라 군 통수권을 돌려줘도 돼?
예. 예.
이게 저는 가장 직접적인 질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이십일 퍼센트는 돌려줘도 된다. 이게 지금 보수가 결집한 수치예요.
코어
네.
예, 이십일.
지지층이죠, 윤석열. 예. 네.
나머지는 야, 말도 안 되지 그건.
네.
이게 탄핵하라는 말이고, 예.
사태가 굉장히 예, 심각해지는 상황에서도 지금 이십 퍼센트가량은 음, 이런 의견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이 이제 최근에 국가 위기 상태가 좀 지속이 되고 있고, 두 번째는 대선이 또 다가오기 때문에
대선 때문에 그런 거예요.
대선 때문에 그렇죠.
대선 때문에.
예, 예, 그래서 보수층이 결집하는 양상이 여러 여론조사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시...
대선하고 물리다 보니까, 예, 윤석열이 좋다가 아니라 이게 따로 있으면은 이거보다 훨씬 더 높은 비율일
맞습니다. 그 음.
그렇죠.
텐데 대선하고 묶어서 생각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도 이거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거꾸로 생각하면.
연말 연초에 지금 그 언론사들이 여론조사 굉장히 많이 쏟아냈거든요.
예.
하나 짧게 얘기 드리면 내란과 관련된 아까 계엄, 탄핵, 뭐 수사, 윤석열 수사 이런 관련해서는 칠십 대 이십오의 지형이 형성이 돼 있고요. 그다음에 대려, 대선 선호 세력, 어떤 세력을 선호하냐면 육십 대 삼십오 정도로 야당 쪽이 유리하고요. 대선 후보를 직접 대입하면 오십 대 이십오 정도 나옵니다. 더블스카 이재명 후보가 굉장히 앞서.
음.
그러니까 사실 질질 끄는 국민의힘 의도는 윤석열을 살린다기보다 자기들 선거에 이렇게 대선에서 이기려고 하는 전략이거든요.
네,
그 사이 이재명 사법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판결 나버리면 우리가 이긴다 이런 생각을 막
네,
네.
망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망상하고 있죠.
다들 망상 중이거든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계속하고 시간을 끌고 있고.
그 한덕수 특검 가지고 굉장히 공격을 많이 했잖아요. 뭐 줄탄핵, 경제 망친다, 양비론 이런 게 판쳤는데 한덕수 특검도 오십오 대 삼십오예요. 탄핵 잘했다가 오십오, 오십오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어떤 조사든 뭐 최고치는 한 삼십오 정도,
구독,
예.
지금 뭐 자동응답 방식에서도 어, 보수층이 결집하면 삼십오에서 한 조금 더 높아질 가능성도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있는데 뭐 대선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